달 밝은 밤이 오면 홀로 피어 쓸쓸히 쓸쓸히 미소를 띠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건강한 이야기와 약초 이야기 그리고 농장 이야기로 꾸려가는 동희보감 TV입니다. 제가 옛날 추억이 좀 생각이 나서 이 달맞이꽃에 대해서 제 1부에서도 한 소절 했고 제 2부에서도 한 소절 했습니다. 하여튼 저는 음치예요. <laughs> 그러나 옛날 추억을 담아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달맞이꽃 제 2부로서 지난번 제 1부에서 채취해온 달맞이 꽃, 저는 그 채취할 때 꽃과 그 꽃대까지 이렇게 같이 채취를 해왔습니다. 그래서 깨끗이 세척해서 지금 이 말려서 건조해 놨습니다. 그래서 오늘 첫 번째는 달맞이 꽃봉오리로 술 담는 방법과 두 번째 달맞이 꽃봉오리와 또한 그 채취 시기가 이 꽃의 채취 시기는 6월에서 9월까지고 뿌리는 또 늦가을에서 이른 봄 사이에 이렇게 채취를 하기 때문에 재료들을 좀 그때 다려 드실 분들은 좀 모아놔야 되겠죠. 그래서 이제 술은 또 못 드신 분들은 꽃차로서 이렇게 드셔요. 그래서 채취해 오면은 그 채반에다가 볼을 깔고 쪄가지고 살짝 깨끗이 그냥 이 원천 이 꽃이 부들부들하고 약하기 때문에 그냥 물기만 살짝 하고 쪄서 말리셔가지고 꽃차로 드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게 굉장히 이제 이 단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진딧물이나 이 개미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이 꽃 있는 쪽으로 이렇게 모여들고 그래요. 그래서 이제 깨끗이 세척해서 저는 이제 말려가지고 첫 번째 술 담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. 먼저 재료를 좀 준비를 하셔야 되겠죠. 재료는 제가 이런 꽃봉오리까지 따서 말렸던 거고, 이 오늘 가서 그 지금 꽃차로 오실 것은 이게 지금 이 노란이 아주 보기도 좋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 재료를 준비하고, 특히 이제 우리 술을 담으실 때는 재료를 얼마만큼 넣을까 항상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항상 좀 말씀 좀 드리잖아요. 술 담을 때마다 이 꽃봉오리 이런 술들, 이런 재료들은 그 부피의 그 3분의 1 정도 이렇게 넣으시고 술은 한 3배 정도 이렇게 부숴주면 되겠죠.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밀봉 하셔야 돼요. 밀봉해서 그 서늘한 냉한 곳에다가 이렇게 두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재료명과 담근 날짜를 이렇게 적어 두시면 되겠죠. 그래서 저는 그 30도짜리 술을 준비하고, 아까 재료는 여기서 방금 제가 여기다 넣었습니다. 근데 금방 우러나네요. 이게 지금 색깔이. 그래서 이 통풍이 잘 되는 곳에다 이게 보관하시고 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지나면은 1차 그 추출 과정이 끝납니다. 그러면은 깨끗이 걸러 가지고 다른 용기에 담으셔 가지고 한 6개월 정도 이렇게 두시고, 저녁만 한 70ml, 소주 한 잔이 70ml거든요. 그래서 70ml 이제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100ml 정도 이렇게 해서 저녁에 이렇게 한 잔씩 이용하시면은 이 속에 들어있는, 지난번에 그 효능에 대해서는 제가 좀 일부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풍부한 우리 인체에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다고 하니까 그 체면주로서 이렇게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달맞이 꽃과 달맞이 그 뿌리 먹는 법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채취 시기가 좀 달라요. 꽃은 6월에서 9월까지 이렇게 채취를 할 수가 있고, 또한 뿌리는 영양소가 밑으로 내려갔을 때 이제 늦가을, 초겨울에서 이른 봄까지 이 채취가 가능합니다. 또 이른 봄에 또 나오는 그 로제트형으로 해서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건 뜯어서 나물로서 드실 수 있는 방법, 다양합니다. 또 이제 건강원에서 이제 또 이런 양을 몸에 자기 기호에 맞고 몸에 맞으시면 건강원에서 집으로 만드는 방법이 있고, 집에서 드실 때는 보통 우리 한 움큼씩, 이제 뿌리도 이제 말려서 이제 같이 차로 좀 끓여 드셔야 되겠죠. 한 움큼 한 3, 40g 정도 됩니다. 그러면 이제 물 2리터에다가 30분 정도 처음에 팔팔 좀 끓이시다가 무지근한 물로서 이 다리가 식혀서 보관하시면서 이게 드시면은 아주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. 셋째, 달맞이 그 종자에 대해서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. 달맞이 꽃이 그 피고 지고 나면 열매가 열립니다. 열매가 이 참깨 열매와 비슷해요. 그래서 이것은 한 10월경에 이렇게 익습니다. 그러면은 그 배에서 이 씨앗을 털어서 기름을 짭니다. 그 기름 속에는 우리의 그 인체에서 만들어낼 수 없는 지방산인 리놀산과 리놀렌산, 또 아라키돈산 같은 필수 지방산이 들어있다고 합니다. 특히 감마리놀산이 많이 들어있는데, 이는 그 우리 그 모유와 달맞이꽃 씨앗 기름에만 그 들어있다고 합니다. 이 좋은 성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술로서 담가 먹는 법, 또 나물로서 봄에 부쳐 먹는 것, 또 꽃과 뿌리를 해서 즙으로 차로서 이렇게 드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 좀 드렸습니다. 우리나라 들이나 그 산이나 강가 같은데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꽃입니다. 또한 그 사람들의 그 발에 그 밟혀도 죽지 않고 그 강인한 그 생명력으로 살아가는 달맞이꽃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다음 정보도 더 좋은 정보로서 여러분들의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